예, 구독자 여러분들 스파키민입니다. 어, 이게 이제 이 인간이라는 게, 인간이라는 존재가 불완전하고 유한하고 유한하며, 어, 그쵸? 불완전하고 유한한 존재잖아요. 인간은 남성과 여성의 성으로 이제 구분이 돼 있어요. 당연히 남성과 여성이 만나서 결합함으로써 이제 그 새 생명이 태어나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잖아요. 일단은 뭐 인류가 언제 말, 이제 멸종될지 모르겠지만 동물도 암수가 서로 만나서 이거는 반박할 수 있는 여지가 아니잖아요. 우리, 우리의 어떤 인식을 넘어선 그 자연 법칙이잖아요. 근데 어떤 특정한 이유 없이 예를 들어서 어떤 깊은 사연이 있, 있으면 모를까, 남성이 어떤 여성을 이렇게 혐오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성이 다르다는 것만으로 혐오를 한다든지, 반대로 여성이 남성을 혐오한다든지, 그런 게 격화되고 있어요. 몇 년, 몇 년 전부터 격화되고 있는데, 어, 참 안타깝습니다. 뭐 저는 일단 남자지만 사실 이거는 뭐 남자 편, 여자 편을 떠나서 왜 우리가 뭐가, 왜 우리가 뭐가 그렇게 뭐에 씌어, 씌어져 가지고 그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어, 예를 들어서 뭐 나의 어떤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크게 주거나 뭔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서로 이야기를 하든지 법리적으로 해결을 해야 하는데, 이건 그냥, 어, 그냥, 그냥 욕, 그냥 욕. 그게 문제 있다고 보거든요. 이게 특정 한 부분, 어, 한 부분을 위하, 위화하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고 상당히 객관성이 결여되며 주관적인 어떤 감성적으로만 가는 거예요. 팩트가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사이비 종교도 마찬가지잖아요. 전혀 팩트 없이 그냥 미쳐가지고 믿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거는 뭐 여성 혐오, 남성 혐오 다 통틀어서 하는 이야기고, 아, 이거 굉장히 글쎄요, 이게 참, 음, 옛날 그 예전에 중세 봉건 시대에만 봤을 때도 여성이 굉장히 억압 많이 받았잖아요. 팩트잖아요.
하, 팩트 그렇게 억압받았고 남자가 항상 우월하게 그렇게 했으며 뭐 여성이 글을 쓰거나 뭐 작품 활동을 하면은 멸시하고 그랬던 세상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그렇다고 이렇게 혐오로 모든 여자는 어 뭐 나빠, 모든 남자는 나빠, 모든 여자는 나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물어뜯고 싸워야 하죠? 가뜩이나 인간 뭐 살아봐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진짜 여러분들 중에 진짜 천 살까지 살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저를 포함해서. 길어야 백 살이에요. 아무리 뭐 저기 의료, 의료 기술이 발달된다 하더라도 시, 세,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식이관리 제대로 백 퍼센트 막 뭔가 이렇게 어떤 담배 술 안 하고 짠 거 안 먹고 막 이렇게 지켜가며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저도 완전히 그렇게 백 퍼센트 관리하고 사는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한다 해도 뭐 상위 몇 퍼센트 그거는 뭐 자기 능력과 상관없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백 살 넘기기 힘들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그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서로 헐뜯고 싸우고 이념이 다르다고 또 싸우고 정치적으로 싸우고 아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평생 성질만 내다가 이제 살다가 죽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 참 고통스럽네요. 이런 그 뭐 다른 건 제쳐두고 남녀 성 혐오는 없어져야 돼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이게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진짜. 동물도 안 하는 짓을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동물은 서로 영역 침범이나 이제 이런 걸로 싸우지, 나, 수컷이기 때문에 때리고 남컷이기 때문에 때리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아, 이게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아, 이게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왜 좀 존중해주면 안 되나? 좀? 아, 모르겠어요. 아, 진짜 머리 아픕니다. 이게 뭐 비단 뉴스에 나오는 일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 많잖아요. 관련된. 그러니까 안 돼요. 그리고 이런 거를 자라나는 새싹들이 보고 잘못 배워서도 절대 안 되고요. 안 됩니다. 그냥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있고 서로 이제 생리적인 메커니즘이 조금 다를 뿐이고 어차피 똑같은 그 생명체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난 남자니까 어, 여자 뭐 이렇게 멸, 어, 뭐 멸시를 한다든지 나는 여자니까 남자 어 막 극혐이라고 막 남혐 막 이런 거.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진짜 그런 것 때문에.
음, 저는 그 꼴 못 봐요. 진짜. 음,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하여튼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저는 뭐 특정한 뭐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남자 편 뭐 그렇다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이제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